매출 관련 자료를 줬네요. 그래서 2001년 결산시 인식할 대손상각비는 얼마인가 이렇게 했죠. 그래서 우리 매출 채권하고 외상 매출액 이런 자료를 줬네요. 이것은 우리 매출 채권에 대한 T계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매출 채권 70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기초 그러면 우리 기초 금액에다 여기다 우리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손충당금 기초 금액을 줬네요. 3만 5천 원이 돼 있죠. 결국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할 것은 요거 대손충당금의 대변에 있는 설정 금액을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외상 매출액 200만 원, 현금 매출액 없다 그렇죠? 결국 매출은 우리 매출채권 차변에 200만 원 기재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현금으로 회수했다 180만 원 어딥니까? 매출채권 대변이 되는 거죠. 회수액에다 180만 원 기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회수가 불가능해 대손 처리했다. 결국 매출채권의 대손 금액에다가 대변에 10,000원 기재함과 동시에 대손충당금 여기에 우리 대손충당금 여기에 10,000원을 기재하시면 되는 거죠. 결국 이것은 어떻게 보니까 차변에 대손충당금, 대변에 매출채권 분기한 것을 여기다 우리 정리한 겁니다. 그 다음에 12월 30일 보니까 매출채권 중 회수 가능액은 83만 원으로 3만 5천으로 추정된다고 되어 있죠. 그럼 매출채권의 기말 잔액을 구할 수가 있죠. 270만 원인데 요게 얼마? 우리 181만 원이니까 기말 잔액이 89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회수 가능 금액이 얼마? 83만 5천 원이죠. 결국 5만 5천 원만큼은 기말 대손 충당금으로 설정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기말 대손 충당금이 5만 5천 원이죠. 따라서 대손 충당금 설정 금액은 얼마? 우리 6만 5천 원이니까 설정 금액은 3만 원이 되는 거죠. 따라서 대손 상각비에 요게 3만 원이 되는 겁니다.